네, 안녕하세요. 하남의 김황식입니다. 지금 여기 서 있는 이 자리에 돌아보시죠 한번. 오 킬로미터의 산책로, 또 여기 자전거도로 인라인 스케이트 즐길 수 있는 장소, 멀리 보이는 산책로 이어진 이 모습이 하남의 자랑거리가 됐습니다. 여러분, 예전엔 이 모습이 얼마나 황량하고 얼마나 의미가 없었는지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. 이렇게 변했습니다. 이 산책로, 느티나무 오 킬로미터를 심어서 새로운 명소로 만들었고, 여기 이렇게 벌어져 있던 모든 이 황량한 뜰을 산책로를 중심으로, 자전거도를 중심으로 인라인 스케이트를 즐길 수 있는 장소로 새로 만들어 놨습니다. 이제 하남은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자격이 생겼습니다. 왜 그러냐고요? 이렇게 건강을 위해서 주변 환경이 좋게 만들어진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? 자, 한번 돌아보시죠. 여기는 맨 땅입니다. 맨 땅으로 걸을 수 있는 거리가 왕복 십 킬로미터. 아마 여러분들이 이 길을 걷는다 보면은 한번 걸을 때마다 건강이 좋아지고 아마 수명이 일 년씩 늘어나지 않을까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. 이것이 하남의 허파와 하남의 건강을 상징하는 도로가 아, 됐습니다. 여러분, 이거 누가 이렇게 만들 수 있게끔 노력하고 만들어놨는지 여러분은 기억하실 겁니다. 김황식 제가 시장 재임 시절에 시작해서 다 만들어 놓은 거를 여러분들은 아시죠? 오로지 모든 것은 여러분의 건강과 또 우리 쾌적한 삶의 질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입니다. 감사합니다.